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현재 보이시는 진영 일곱 시에 위치한 Elazer 선수고요. 한 시가 파란색 테란 클렘 선수입니다. 자, 오늘 넥스트 이공이일 시즌 원 Starcraft 마스터즈 십육 강 A조 첫 번째 경기 시작됐어요. 자, 첫 번째 경기, 자, 클렘 선수, 어, 오늘은 뭔가 더 똘망똘망해 보이는데 카메라 각도가 좀 변경된 것 같이 보이네요. A조가 원래 저번 주에 시작이 됐었어야 되는데 C조와 A조가 약간 일정의 변경이 생겼고, 이제 A조의 경기, 그리고 내일은 D조의 경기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아, 모레는 D조의 경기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오늘 경기는 클렘 Elazer 선수 그리고 히어로머린 선수와 조성호 선수의 일 경기, 이 경기까지만 진행을 하고요. 내일은 승자전, 패자전, 그리고 최종전 순으로 진행이 되죠. 사신 게임의 그 사운드가 안 나네요. 사신이 어택하는 소리가 나지 않습니다. 클린필드를 다운받아서 여러분들께 중계를 하기, 하는 거기 때문에 정확하게 제가 따로 사운드 설정을 따로 할 수는 없다는 점 여러분들께서도 인지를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만약에, 어, 아, 만약에가 아니라 이 단톡 디스코드가 있기 때문에 그쪽에 의견 남겨서 사운드에 대한 부분들 조정을 해달라고 요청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클렘 선수 이번에는 두 번째 가스 타이밍이 빨랐고 원원원 타이밍을 좀 더 앞당기면서 공격 타이밍을 잡으려고 합니다. 원래 클렘 선수가 저그전에 대해서는 대부분 공공 트리플 그리고 화염차로 점막 제거하고 밴시로 뒤쪽으로 돌아가서 일벌레를 잘라주는 그런 플레이들을 자주 보여줬는데, 오늘 경기에 있어서는 원원원 빠른 플레이, 계속 점막 제거에 나서고 있습니다. Elazer 선수도 사신이 뒤쪽 언덕 위쪽으로 올라올 수도 있기 때문에 저글링을 미리 배치시켜 놓고 있어요. 화염차 두기와 사신 한기 계속 계속 점막 제거. 아, 근데 안쪽으로 생각보다 좀 깊숙이 들어가는데요. 어, 사신, 오, 사신. 야, 에이치피 이 남고 살아납니다. 안쪽으로 들어갔다가 일벌레, 그리고 뭐 일벌레만 있는 게 아니었고 저글링이 있다는 걸 보자마자 클렘 선수도 무리하지 않고 일단 뒤쪽으로 빠졌습니다.
자, 화염차 네 기, 자, 그리고 뒤쪽으로 살짝 더 빠지고, 자, 여왕의 위치를 계속 체크, 그리고 점막이 펼쳐지는 것까지 꾸준히 체크를 해주는데, 화염차가 뒤쪽으로 빼주는 척 하다가 다시 내려갔던 거는 화염차 빠지면 그때 점막이 넓혀야지? 자, Elazer 선수가 만약에 그런 식의 경기 운영을 했다면 바로 또 점막이 잘렸겠죠. 자, 육화염차까지 모이고 있고요. 육화염차 원사신, 자, 해방선을 준비합니다. 자, 밴시 타이밍을 좀 앞당길 거란 예상과는 다르게 일단 클렘 선수 화염차 해방선이에요. 한 개, 두 개, 자, 그리고 또 뒤쪽으로 빠지고, 자, 여왕 오면 소기 모드 취소해서 뒤쪽으로 빠지면 되는, 자, 그런 상황이 계속 만들고 있습니다. 자, 이러면서 클렘 선수 세 번째 사령부 뭐 거의 완료 단계에 다다라고 있고, 자, 일벌레! 자, 저글링 바로 달려들었습니다. 자, 화염차, 자, 최대한 자, 저글링의 개체수 줄여주고, 자, 화염차도 일단 살아서 뒤쪽으로 빠졌어요. 어, 클렘 선수도 해방선으로 일벌레 한번 긁어주고, 자, 화염차로 또 피해를 주려고 했지만 Elazer 선수의 반응이 굉장히 빨랐기 때문에 일벌레 피해는 받지 않았습니다. 요 정도 움직임 굉장히 좋았죠. 자, 그러면서 네 번째 부화장 늘어나고요. Elazer 선수도 휘둘리지 않은 상태에서 다시 한번 일벌레 생산 시작하기 하죠. 어, 준비하기 시작하죠. 자, 진화장 두 개와 함께 이제는 자, 맹독충 둥지도 준비하고요. 자, 이렇게 되면 링링 운영으로 초반을 버티겠다. 중반으로 넘어가겠다. 자, 그리고 확실히 안정적인 자원줄을 바탕으로 자, 소모전을 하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Elazer. 번식지까지 타이밍도 정말 빠르기 때문에 일일 업그레이드 눌러주고 이후에 원심고리 진화 타이밍도 굉장히 앞당겨 줄 겁니다. 자, 뒤쪽에 자, 그리고 자, 클렘 선수는 투 의료선 전투자극제 업그레이드 완료된 타이밍과 일일 업그레이드 그리고 전투방벽 업그레이드 완료되는 타이밍 노려서 내려가요. 어, 화염차, 자, 뒤쪽에 저글링 달려들면 화염차로 긁어주고, 자, 맹독충. 야, 이거 화염차 던지는 건 어쩔 수 없는 판단이었죠. 여왕이 순식간에 잘 싸먹었습니다. 자, 추가되는 저글링 그리고 맹독충까지. Elazer 선수 원심고리 진화 업그레이드 안 되어 있는 상황에서도 점막이 쪽에서 잘 막았어요. 자, 세 번째 멀티 안정적으로 가져가고, 이러면 클렘 선수도 지금 Elazer 선수에게 초반에 좀 병력 짜낸 것 치고는 피해를 주지 못했거든요.
자, 어떻게든 자, 오 베이스까지는 오 취소. 자, 오 베이스는 넓히지 못하게 피해를 줘야 됩니다. 자, 보편적으로 사 베이스까지만 돌려도 저글링 맹독충이 굉장히 많이 뿜어져 나오는데 오 베이스까지 돌리면 군락 업그레이드 타이밍이나 전반적으로 유닛 생산하는데 전혀 지장이 없거든요. 자, 본진 쪽에도 부화장이 올라가고 있고, 자, 여섯 시 쪽에도 다시 한번 부화장. 자, 이러면 총 육 부화장 보유해서 병력 짜내려고 합니다. 이건 클렘 선수의 양에 좀 중후반으로 넘어갔을 때 양에 휘둘릴 수도 있기 때문에 Elazer 선수도 한번 배불리 먹고 짜내보겠다. 그리고 클렘 선수의 병력에 휘둘리지 않겠다. 오히려 양으로 본인이 찍어 누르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거죠. 일 일 업그레이드 거의 끝났고, 클렘 선수는 이 업그레이드 눌렸습니다. Elazer 선수도 일 일 업그레이드 끝나자마자 바로 이 업그레이드 눌러주게 될 텐데, 자, 저글링과 맹독충, 자, 빈틈없이 잘 메워넣긴 했어요. 자, 탱크, 어, 건설 로봇. 자, 건설 로봇도 빠질 수 있는 공간이 없었기 때문에, 자, 맹독충에 좀 잡히는 모습이 보였죠. 자, 근데 이거 탱크도 다 지켰습니다. 자, 이러면서 아홉 시. 자, 동시 타격. 언덕 위쪽에선 탱크, 그리고 여섯 시까지 흔들어줍니다. 클렘. 자, 본인은 Elazer 선수의 공격을 완벽하게 막았고, 뭐 건설로봇 열 개를 잘리긴 했지만 그래도 그 정도면 굉장히 잘 막은 편에 속하죠. 자, 그리고 아홉 시와 여섯 시 쪽 동시 타격을 줌으로써, 자, Elazer 선수가 우왕좌왕할 수밖에 없게 만들어줍니다. 자, 클렘. 천공지뢰 업그레이드도 이제는 준비되고요. 자, 해방선 또 준비합니다. 자, 이러면 기본적으로 한 네 방향까지도 잘하면, 자, 동시 타격 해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자, 저글링 또 센터, 자, 세 번째 멀티 진영 쪽으로 갑니다. 자, 지금 동시에 공격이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들이 많이 벌어지고 있어요. 뭐 클렘 선수의 세 번째 멀티 혹은 네 번째 멀티 쪽에 저글링으로 견제해서 시선 돌리고, 자, 정면 쪽에 점막 이쪽에서의 교전으로 큰 이득을 거두려고 생각하고 있는 Elazer 선수거든요. 자, 뒤쪽에 병력들 또 한번 작제. 자, 자, 덮치는 타이밍이나 병력 분산 배치 잘 시켜놨습니다. 여섯 시 쪽에도 병력들이 또 올라오는데 일단 소수의 병력들 배치시켜놨거든요. 자, 맹독충. 자, 이것도 어 근데 다 잡혔습니다. 자, 오히려 지뢰. 자, 본인의 병력들이 잘려버렸어요, 클렘. 어, 이러면 자, 해병. 자, 계속 자르고요. 자, 계속 몰아칩니다.
자, 해병. 자, 또 한번. 자, 소수의 병력으로 계속 이득을 보고는 있긴 한데, 자, 이제 Elazer 선수도 자, 오베이스를 안정적으로 가져간 이후에 히드라리스크와 함께 저글링, 힐링링 조합을 갖추기 시작하거든요. 어, 지금, 자, 클렘 선수도 오베이스 사령부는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뒤쪽으로 저글링 돌려서 언덕 위쪽에 탱크는 깔끔하게 잘라냈고, 자, 클렘 선수도 공격을 계속 가하면서도 인구수 어느덧 이백까지 다 채웠어요. 자, 이거 저글링과 맹독충으로 열두 시 멀티 공략에 나서면 자, 클렘 선수도 피해를 받을 수 있는 상황이긴 하거든요. 자, 근데 오히려 공격을 선택함으로써 자, Elazer 선수가 수비를 할 수밖에 없게 만들어주려고 합니다. 자, 저글링 맹독충. 자, 또 한번 달려들고요. 자, 뒤쪽에 태워서 빠집니다. 자, 지뢰 대박 조금씩 나기 시작하고요. 자, 또 한번. 자, 맹독충. 아, 클렘. 자, 여기서 병력 순식간에 녹기는 녹았습니다. 자, 아홉 시. 자, 또 한 번의 동시 타격. 자, 이쪽에. 자, 삼삼 업그레이드는 아직 안 되는데 이 업그레이드 완료되어 있는 병력으로. 자, Elazer 선수의 네 번째 멀티를 날리는 데 성공합니다. 자, 저글링, 히드라, 그리고 맹독충. 자, 힐링링 조합을 계속 유지하고 있는 Elazer. 이젠 살모사까지 추가 생산해주기 시작하는데요. 자, 업그레이드나 이런 부분도 전반적으로 잘 쫓아왔기 때문에 이 업그레이드 이후에는 발사 일 단계 그리고 방삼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바로 누르기 시작합니다. 자, 저글링과 맹독충 또 한번 달려드는데요. 점막 외쪽에서의 교전은 자, 테란이 굉장히 원하는 싸움으로 만들 수 있거든요. 자, 맹독충 손해를 좀 많이 봤습니다. 자, 열한 시 쪽에 저글링과 맹독충 또 한번, 자, 열두 시 멀티도 공략을 해주는 편이 좋긴 한데, 이게 좀 Elazer 선수 입장에서는 딜레마일 수밖에 없는 게, 자, 맹독충 많이 투자해서 열두 시 멀티 날리는 데까지 만약에 성공을 한다고 하더라도 본인의 멀티가 날아갈 수 있는 기회와 위기가 동시에 공존하고 있기 때문에 자, 정확한 선택이 좀 필요하긴 하거든요. 소수의 맹독충으로 열두 시 멀티 딱 민다고 치고 바로 내려왔을 때 수비할 수 있는 병력까지 갖춰져야 합니다. 자, 또 한번 저글링, 맹독충 다 덮쳐주는데요. 자, 뒤쪽에 탱크. 자, 맹독충 일 점 사 계속 노려주고 있는 클렘. 자, 근데 병력들이 뒤쪽으로 많이 옵니다. 자, 이러면 열두 시 비게 되죠? 자, 맹독충!
야, 클렘 일단 막았습니다. 열두 시 멀티, 열두 시 멀티. 자, 맹독충 시원하게 들이받아주고, 자, 건설 로봇, 어, 건설 로봇 많이 잘렸는데요. 자, 클렘. 자, 병력 양에서는 여전히 앞서고 있지만 건설 로봇이 서른 개나 잘렸습니다. 자, 반대로 위기입니다. Elazer 선수 요거 막아내야, 이걸 막아내야 유리한 상황 만들 수 있는 거거든요. 자, 다섯 시. 자, 그리고 열두 시 쪽에 또 한번 공략에 나서고 있는 Elazer. 자, 병력 분산 배치 너무 잘해주고 있거든요. 자, 뒤쪽으로 빠집니다. 자, 열두 시 멀티는 근데 지켜냈어요. 자, 건설 로봇 계속 잘리고요. 야, 유령이 추가되고 있는 상황인데, 자, 건설 로봇이 굉장히 많이 잘렸기 때문에 이후에 추가 병력 생산이 좀 어려움을 겪고 있기, 아, 겪고 있는 클렘 선수거든요. 자, Elazer. 자, 승기 잡았다고 생각하고 저글링 맹독충 히드라리스크 강하게 몰아칩니다. 자, 근데 여기에서 너무 무리해서는 안 돼요. 자, 클렘 선수도 병력의 양은 많습니다. 자, 또 한번 뒤쪽으로 살며시 빠져나가고 있고요. 육 베이스 이후에, 자, 이제는 일벌레나 자원적인 타격을 Elazer 선수가 특별히 받지 않는 상태에서 팔십육 개의 일벌레가 계속 유지가 되고 있는 상황이라, 자, 요거 한 번 더 치고 내려와서 만약에 Elazer 선수가 클렘 선수의 병력들을 모조리 잡아내면, 야, 그때부터는 멀티 난리로 돌아다닐 수 있는 상황 만들 수 있거든요. 야, 지금은 조금 어중간합니다. 아까 같은 경우도 열두 시 멀티 미는 판단 자체는 나쁘지 않았지만 약간의 위기의 순간이 있었거든요. 자, 클렘 선수, 자, 이제는 유령까지 계속 조합 갖추고 있고, 자, 열한 시 멀티 공략하러 나섭니다. 자, 아드레날린 업그레이드도 완료되어 있는 상황이고, 자, 맹독충. 자, 그리고, 자, 본인은 육 베이스 유지해주고 있어요. 아, Elazer 선수도 최대한 병력 있을 만큼 계속 짜내면서 추가 병력들 생산 이어지고 있는데요. 자, 본진과 앞마당 쪽의 자원줄은 양 선수 모두 거의 뭐 고갈됐다고 보는 게 맞을 것 같고, 자, 트리플은 약간 남아있겠지만 트리플과 딱 네 번째 멀티의 자원력이 누가 더 많이 보유하고 있느냐, 그리고 자, 멀티 자원력 인컴 자체가 누가 더 많은 자원력을 확보하면서 병력 생산으로 전환을 해줄 수 있느냐인데, 어, 클렘 선수 양방향, 자, 계속 위아래 위아래 태웠다가, 자, 왔다 갔다 하면서 결국에는 부화장 날려주는데 성공합니다. 자, 다섯 시 멀티 날아갔고요. 열두 시, 자, 열두 시 멀티 피해 없이 막아야 되는데 맹독충! 오! 자, 칠에 대박나면서 맹독충 순삭, 아니, 폭사당해서, 자, 열두 시 멀티 날려주지 못했거든요. 자, 클렘 선수도 세 시 멀티 가져가기 시작합니다. 와, 이렇게 흔들리는 와중에도 멀티가 다 늘어나요, 클렘.
어, 저글링과 히드라리스크 살모사 단순 조합으로 계속 조합을 갖추고 있고, 히드라리스크 이후에 가시지역까지는 보유를 하지 않았습니다. 계속 힐링링만 조합해서 공격 타이밍 잡고 있거든요. 어, 저글링 맹독충 달려들려고 하지만 점막이 펼쳐지지 못했기 때문에 이 또한 피해를 주지 못합니다. 자, 오히려 Elazer 선수의 병력들이 잘려버렸어요. 양 선수 업그레이드는 모두 뭐 거의 이제 삼삼 업그레이드. 아, 클렘 선수도 이미 삼삼 업그레이드가 끝났고, 아, Elazer 선수 아까 방삼 업그레이드 찍히면서 발사체 업그레이드 눌러준 것까지는 봤었거든요. 아, 저글링과 맹독충. 자, 또 한번 들어갑니다. 자, 이엠피 맞으면 살모사 또 무용지물이고, 자, 이거, 자, 뒤쪽으로 빠지면서, 자, 병력 교환 잘해주고 있어요, 클렘. 자, 세 시 쪽에 멀티까지. 자, 뒤쪽에, 자, 이엠피도 적절하게 활용하고 있고, 저격까지. 아, 너무 잘하는데요, 진짜. 자, 뒤쪽에 병력들 빠지면서 뒤쪽에 병력들과 합류하려고 했는데 오히려 다 잘려버렸습니다. 아, Elazer. 아, 클렘 선수를 상대로 저그로는 이기기가 불가능한 건가요? 너무 힘든데요. 어, 또 여섯 번째 멀티인 다섯 시 멀티는 또 파괴가 될 것 같고, 유령 저그, 저격 적극적으로 하, 활용하면서 히드라리스크도 모조리 잡아냅니다. 지지! 자, 첫 번째 경기 클렘 선수가 승리를 거두고 일 대 영으로 앞서가기 시작합니다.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일곱 시에 빨간색 저그 Elazer. 자, 그리고 한 시에 위치한 파란색 테란 클렘 선수입니다. 씨엘이엠 클렘. 자, 오늘 중국식의 비지엠이 observing이 너무 이상해요. 자, 클랜필드로 제공받아서 저희가 여러분들께 중계를 하기 때문에 소리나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약간 문제가 좀 있습니다. 참고 부탁드릴게요. <laughs> 아, 경기 중에 자꾸 Alt Tab 한다고요?
Elazer 선수 앞마당 멀티 이후에 추출장 산란못. 자, 첫 번째 경기에는 사운드에 문제가 좀 있었는데 두 번째 경기는 수정을 해서 여러분들께 정확하게 게임 소리 전달을 해드릴 수 있게 됐네요. 자, 이번 경기는 클렘 선수의 빌드가 좀 궁금하긴 한데, 첫 번째 경기에는 원원원 타이밍을 좀 앞당기면서 공격 타이밍, 화염차, 그리고 해방선으로 압박을 했다면, 이번 두 번째 경기는 평소에 자주 하던 빌드를 또 한번 선택할 수도 있겠죠. 대부분의 클렘 선수가 저그전에 그 군수공장 트리플 준비하면서 자원적인 여유 있는 상황, 그리고 최적화, 물량 뿜어져 나오면서 상대방의 병력들 계속 압박해주는 그런 플레이를 볼 수 있는데, 오늘 첫 번째 경기에서는 약간의 위기가 있기는 했습니다. Elazer, 사신 컨트롤 싸움. 초반에 저글링 여섯 개를 찍었네요. 클렘 선수의 요 사신 컨트롤에 저글링을 한 기도 잡히지 않겠다는 강한 의지를 보여주고 있는 Elazer 선수죠. 사신 컨트롤, 주위를 계속 맴돌고 있고요. 자, 이번에는 클렘 선수 군수공장 트리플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쪽에 건물 차분히 올라가고 있고, 사신 언덕 위쪽으로 올라가려고 했지만 저글링이 미리 배치되어 있었어요. 앞마당 쪽으로 계속 건설 로봇 붙여지고 있고요. 아, 카톡 왔네요, 여러분들. <laughs> 네, 여러분들 카톡 한 번씩 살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사신 계속 주위를 계속 맴돌고 있고, 두 기의 화염차까지. 백그라운드가 잘 나오다가 또 잘 안 나오고 있어요. 뭐 하나가 수정되면 하나가 문제가 생기는 게 이 대회의 특성이긴 하죠. <laughs> 아, 화염차 뒤쪽에 계속 지금 점막 제거에 집중을 하려고 하거든요.
오. 야, 이거 무기고 타이밍 잡으려고 했는데 저글링 한 기가 안쪽으로 들어와서 클렘 선수 그냥 빠로, 아니 빠로래. 자, 빠른 취소했습니다. 자, Elazer, 자, 번식지 눌러줬고요. 함령으로 화염차의 위치 잘 따라다니고 있습니다. 어차피 대군주를 띄워놨기 때문에 화염차의 움직임은 금방금방 체크를 해줄 수 있는 상황이고요. 자, 화염차 굉장히 많이 쌓였어요. 자, 여왕 세 기, 자, 화염차 네 기와 사신 한 기 계속 주위를 맴돌고 있습니다. 세 번째 멀티 타이밍도 클렘 선수 굉장히 빠르게 가져가고 있는 상황이고, 이후에 병영도 쭉쭉 늘렸어요. 자, 점막 제거. 자, 또 한번 밴시로 제거하기 시작합니다. 어, 들어가는데요, 들어가는데요. 자, 점막만 제거하고 일단 뒤쪽으로 빠졌어요. 자, 여왕으로 역시나 마중 나와서 수비를 하고 있고요. 자, 또 한번 자, 점막 제거. 자, 저글링 뒤쪽으로 돌려서 세 번째 멀티 공략에 나섭니다. 자, 클렘 선수. 자, 이번에는 건설 로봇이 좀 잡혔어요. 뒤쪽에 추가 병력들 자, 건설 로봇과 함께 수비하고요. 자, 정면 쪽에 화염차. 자, 그리고 밴시 두기로 일벌레 잡아주고 있거든요. 자, 화염차. 자, 일벌레. 자, 일벌레. 자, 지금 클렘 선수도 건설 로봇 잡은 것만큼, 자, 일벌레 잡아주고 있습니다. 오히려 더 많이 잡아주고 있거든요. 자, 열여섯 개. 자, 밴시도 밴시대로 잡아주고, 자, 화염차가 일벌레 너무 많이 잘라내는데요. 자, 스물두 기. 자, 마지막 사신. 와, 스물네 기까지 잡아냅니다. 자, 여보. 자, 지게 로봇 파괴당한 건 좀 아쉽긴 한데. 와, 건설 로봇과 이 일벌레의 격차 열네 개가 잘리긴 했지만 스물여섯 개를 잘라냈거든요. 자, 클렘 화염차로 대박 피해 줬습니다.
확실히 클렘 선수가 유럽 서버에서 저그전을 치를 때는 거침이 없죠. 자, 대부분 이 컨트롤에 자신이 있는 상황, 본인이 주 서버에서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 계속 몰아칩니다. 계속 몰아쳐요. 자, 뒤쪽에 또 저글링 돌려서 건설로봇 잡혔는데요. 자, 이거 클렘 선수도 건설로봇 많이 잡혔기 때문에 여기에서 자, 배로 되갚아주려고 합니다. 자, Elazer 선수도 클렘 선수의 자원줄 계속 긁어주고 있고, 자, 뮤탈리스크로 자, 꽤 많은 건설 로봇을 잘라냈거든요. 아, 클렘 선수 자극제를 얼마나 많이 먹었는지, 야, 애들이 지금 다 빨간색 핑입니다. 아, 굉장히 공격적인 모습. 자, 그리고 뒤쪽으로 빠져요. 자, 건설 로봇 그렇게 잡혔음에도 불구하고 트리플 쪽의 건설 로봇 최적화, 미네랄 최적화는 계속 유지되고 있고요. 자, 또 한번 내려갑니다. 자, 해병. 자, 뒤쪽에 지뢰까지 계속 매설. 자, 이거 저글링과 맹독충이 달려들기 쉽지 않은데, 자, 역대박 노립니다. 자, 클렘도 이거 병력 살려야죠. 자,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의료선을 살려야 됩니다. 자, 의료선을 살리지 못하면 어 이거 체력바 채우는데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자, 맹독충 클렘 놓쳤어요. 자, 정면 컨트롤에 집중하고 있다가 일단은 자, 건설 로봇 지켜내지 못했습니다. 자, 계속 몰아치고요. 자, 클렘 선수. 자, 이쪽에는 터렛도 없는 상황이라 피해를 계속 받고 있습니다. 자, 이거 일 대일 가겠는데요. 자, 끝까지 뭐 최선을 다해서 수비를 해주고 있긴 하지만 일단 양에서 차이가 너무 많이 벌어졌어요. 자, 맹독충 일 점 사. 자, 뒤쪽에 추가되는 병력으로 아슬아슬하게 막아냅니다. 오. 자, 근데 자, 세 번째 멀티가 완벽하게 들려버린 상태에서 Elazer 선수는 오 베이스까지 완성을 시켰기 때문에 이후에 병력 양에서 차이가 벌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자, 뮤탈리스크 찍히기 시작하고, 자, 지뢰. 자, 또 한번, 자, 저글링을 계속 돌리면서 Elazer 선수가 이득을 많이 보는데요.
아, 저글링과 뮤탈리스크, 그러니까 뮤링링 체제를 계속 고수하고 있는데, 자, 지금 상황에서는 꽤나 유리한 상황이 이어지고 있고, 자, 지뢰 대박을 최대한 피해야 됩니다. 자, 뒤쪽에, 자, 추가 병력들 합류. 어, 잘리죠? 자, 여기에서 병력들 꽤 잘렸어요. 자, 추가 병력 필요한 상황인데, 어떻게 보면 지금 클렘 선수의 병력들이 그렇게 많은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자, 토르, 자, 토르까지 함께 교전 펼쳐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클렘 선수, 아니, 오, 위기를 한번 겪고 나서는, 아까도 그렇고 이번 경기도 그렇고, 야, 병력 정말 어마어마하게 많거든요. 자, 끝까지 토르 컨트롤. 자, 토르. 자, 의료선 다 던지면서 일단 토르까지 잘려버렸습니다. 자, 근데 클렘 선수도 의료선 다 잘린 건 좀 아쉬울 수 있거든요. 자, 지뢰들 한 개 한 개씩 매설해주고요. 자, 의료선이 없기 때문에, 아,